안녕하세요 여러분, Ellodie입니다. 이번에 더디드 제 세 번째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홍의 화환. 스코틀랜드 성 안드레교회 1895년 2월 2일. 누가 죽었는데? 남편이 죽었나? 아, 불쌍한 오스카. 우리 배제는 살면서 평이 가실 날이 없었지. 이리도 일찍 세상을 뜰 줄이야. 토마스, 그래도 어쩔 수 없는 일은 아니었잖아. 내 편지 받았지? 거기에 돈 좀 보내달라고 써있지 않았어? 대체 어디에 쓰려고? 설마 약? 설마 그 병이 돈으로 약을 사서 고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어? 난 아니라고 보는데. 그 돈만 있었어도 마지막 몇 주 정도는 좀 더 편히 보낼 수 있었어. 그 돈들을 내가 다 쓴 소설로 본 거야. 전부 내 돈이었어야 했다고. 여자가 쓴 살인추리 소설을 읽을 사람이 이 세상 누가 있다는 거야. <gasps> 대필 작가 있구나. 마가렛, 남편 잃은 건 유감이야. 이건 진심이야. 저 녀석을 범인으로 몰 순 없나? 오빠의 이기심만 아니었으면 아직도 묘지가 아니라 내 곁에 함께 있었을 텐데 그놈이 직접 죽인 건 다름없어. 아까 오빠가 말한 대로 초대를 받아들이려고 해. 게다가 아직 마침표를 찍지 못한 일도 남아있고. 편히 쉬어, 여보. 2주 후 던실 저택. 남편의 생전 이야기는 무르익기도 전에 끝나고 말았지만 아직 마무리 지어야 할 일들이 남아있어. 아, 내가 오빠를 죽이는 거구나. 그걸 다른 가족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고. 오케이. 브루스 부인, 마침내 이렇게 만나 뵙게 되는군요. 저는 어머님의 간호를 맡고 있는 에델이라고 합니다. 집을 치우거나 요리를 맡기도 하니 뭐든 필요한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 그분들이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해 어찌나 안타깝던지. 하지만 두 분 모두 건강이 좋지 못하신 데다 올해 또 유난히 추워버려서. 뭘로 선택하면 좀 의심이 좀 덜 하려나? 왔었다. 토마스는 참석할 수 있었죠. 여흥을 준비했다고? 레노사 여사가 오라버님의 운세를 점칠 거다. 점술가. 오, 그거 참 재밌겠군요. 여기 어디야? 아, 서재. 오, 이런 왔구나. 장례, 아, 얘가 오빠구나. 그래, 그때 오빠 말이 맞아. 마이크와 넬리가 손님방을 차지했다. 지하실? 하, 어떻게 나한테, 나 가족인데 어떻게 지하실 내줄 생각을 하지? 개쌉쓰레기 새끼네. 적어도 1층 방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자산감정 문서? 토마스가 던셸 저택의 감정을 의뢰했다. 대출 시 담보같이 돈이 부족한, 저거는 약간 그 남동생 증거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대화 주제 토마스. 아, 혼자 지낸다. 왜 이야기하지 않아? 아, 걔가 얘 좋아하나봐. 얘한테 뒤집어 씌울 수도 있겠네. 오케이. 얘한테 뒤집어 씌우려면 식칼.
오늘 무슨 사명을 띠고 오신 것 같군요. 꼭 해야 하는 일이 있고 그 일을 진짜로 해내려고 하고 있어요. 정식 소개도 안 하다니 나도 참 경우가 없군요. 당신은 누구신가요? 당신은요? 얘가 레노라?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게 뭐야? 편지, 내 편지. 보내진 않았어? <gasps> 이 쌉싸기 새끼. 아, 이것도 남동생 그거 아니야? 오빠라고 써져 있긴 한데 아마 번역상의 문제로 뭐 여동생이 있나? 나 말고? 저 뭐야? 어? 아빠였구나. 일단 엄마까지 만나고 오자. 엄마 안녕. 어? 아유, 아유, 그이에겐 친구가 많았어요. 뭔가 도움이 되는 건 없어. 아, 엄마가 미쳐가지고 토마스를 죽였다. 이것도 가능하구나. 너무 엄마한테 <laughs> 박정한 거 아니야 이거? 마가렛? 마가렛 맞죠? 안녕하세요, 넬리. 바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중요하다. 가족이 중요하죠. 예. 근데 나는 왜 안 도와줬지? 말이랑 따로 노네, 행동이랑. 아, 얘가 그 마이클 남편. 삶의 압박감? 아, 오, 실직을 했다라. 이거 참. 누구한테 뒤집어 씌우지? 어허, 어렵구만. 아빠. 응? 그냥 내버려둬? 응? 아빠가 뭔 짓을 했어? 목 졸라 죽였어? 개? 아빠가 개를 죽였네. 폭력적인 사람이라는 것이 드러났네. 마이클이 와인 마시고 있네? 토마스. 아, 몇 가지 재밌는 일을 벌이고 있다고? 목사님 물어보자. 다른 곳으로 가다니. 뭐, 어? 자살 그거네. 아닌가? 엄마 관 그건가? 자살로 위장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자살로 위장할까? 자살로 꾸며버릴까? 그래. 아주 자살이 좋을 것 같아. 이 증거가 있을 텐데. 응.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예. 여기다 숨겨야 되나? 요건가? 어떻게 그토록 빨리 몸 누울 수 있는 걸까? 오늘 저녁에 볼 때만 해도 멀쩡했잖아요. 와인을 너무 많이 마신 게 아닐까요? 맞아요. 분명 와인 때문일 거예요. 토마스가 죽었어. 가자. 성공하려나?
내 차례야. 예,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다 괜찮아지겠죠. 가족들이 자신에게 아주 중요하다? 중요한 사람이죠. 조카를 한번 만나러 보러 오는 거였죠. 그랬죠. 맞습니다. 그랬습니다. 실화일 가능성이 있다. 예, 사실일 겁니다. 예, 그랬습니다. 마이클이 직장을 잃었다 했어요. 있습니다. 엄마 건강 이야기요. 잘못 눌렀어. 정신병원에 넣고 싶어 했다. 아, 그거 잘못했네. 소설 그걸로 했어야 됐는데. 아, 정말. 그랬죠. 맞습니다. 의도적으로 넣어놨겠죠? 그흠. 많지 않지? 그치, 그치. 자살, 자살? 저는? 예! 예! 나 처음으로 성공하는 건가? 첫 성공? 몇 주 후. 16장 고통받는 예술가. 이렇게 내 사랑하는 형제의 삶과 죽음은 자신의 손으로 너무 이르게 끝났다. 나의 오라버니가 속을 터놓고 목숨을 끊을 정도로 심각한 문제들을 고백했다면 좋았겠지만, 그랬다면 행동이나 발언을 통해 삶은 아직 살만하다고 납득시킬 수 있었을 텐데. 아, 내가 할 수 있는 건 펜을 들어 그 이름으로 이야기를 진행해 그 유산을 계속 있게 하는 것뿐이구나. 예. 후후. 후후. 성공이다. 완전 대성공이다. 와, 첫 회 바로 성공했네. 오, 이렇게 바로 첫 회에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다 보니 이거는 되게 짧게 끝났네. 그러면은 더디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른 게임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